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광복절이고요. 팔십 주년이 됐습니다. 일 년 전 광복절 행사는 두 군데에서 나눠져서 진행이 됐죠. 저게 뭐하는 짓거린가 라고 한심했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시간이 일 년이 지났고요. 일 년 전 요맘때쯤 제 개인적인 걱정 근심 말고 잠시 나라 걱정을 했었을 때가 있는데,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면 광복 팔십 주년인데 저 친일 매국노 새끼 저 윤석열 저 새끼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대한민국을 일본에다 갖다 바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거였습니다. 감사하게도 나라를 위해서 애쓰신 우리 선열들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다행스럽게 광복 팔십 주년 오늘 어찌 보면 새로운 광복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느껴지고요. 또 하나 다시 약간 그 다짐하게 되는 부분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엄청 행복하고 좋아했겠죠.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런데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험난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 물러나고 마치 광복을 맞은 새로운 대한민국이 된 것 같은 즐거움은 누려도 좋지만 항상 긴장감을 놓치지 말고 좀 강하게 포기하지 말고 싸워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저것들은 기어 올라올 거거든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제 그 전야제 마지막에 싸이가 나와서 노래를 불렀잖아요. 어, 제가 윤석열이 대통령 된 다음에 싸이 공연을, 물론 저는 싸이 공연을 가지는 않습니다만 온라인 같은 데서 이렇게 싸이 공연 같은 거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신나니까 가끔씩 보는데 최근 몇 년 동안 이렇게 싸이 공연을 웃으면서 신나게 봤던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광복 팔십 주년 축하하며 우리는 지치지 말고 싸워야 되고요. 조금 더 강해져야 됩니다. 자, 강해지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냐? 목계 같은 평정심이 필요합니다. 주식하는데도 마찬가지고요. 어제 제가 미국의 칠월달 소비자 물가지표를 설명하느라고 너무 이제, 음, 집중하다 보니까 제 발치 이야기를 깜빡했습니다. 제가 화요일날 치과 가서 발치했다고 했잖아요. 음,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멀쩡한 이를 뽑았구나 <laughs> 라는 거였습니다. 아, 오늘은 광복절이니까 물론 오늘 굉장히 중요한 팔월 십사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해드릴 텐데 일단 수다를 좀 잠깐 할게요. 음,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저는 주말에 리치랑 저랑 그다음에 개조카인 도담이랑 도담이 엄마랑 우리 집에서 맥주를 마십니다. 물론 도담이랑 리치는 못 마셔요. 그냥 우리가 맥주 마시는 자리에 같이 있다라는 거를 좀 설명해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주말을 보내고 휴일을 보내고 월요일부터 도담이 엄마가 엄청 아팠어요. 언니 나 몇 년 동안 이렇게 아파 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 라고 할 정도로 목이 아파서 침을 삼키지 못했고 몸살이 났고 그래서 그렇게 병원 가기 싫어하던 가시네가 정말 병원까지 가서 약을 지어오는, 그리고 회사에 출근을 못할 정도로 아팠습니다. 근데 반면에 저는 치아가 아팠어요. 왼쪽 어금니 쪽이 음식을 씹을 수 없을 정도로 아팠습니다. 그래서 잇몸을 만졌더니 막 잇몸이 부어서 안 되겠다. 이게 웬만하면은 내가 버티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이제 화요일 날 작심을 하고 치과를 갔죠. 그러니까 치과 갔더니 뭐 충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치과 선생님 말씀은 잇몸이, 잇몸이, 잇몸 질환도 아니래요. 잇몸 질환도 아닌데 하여튼 잇몸이 약해져서 사랑니가 흔들려서 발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잇몸이 안 좋아서 사랑니 발치하고 그 앞에 이까지 흔들리는데 그건 아직까지 심각하진 않으니까 왼쪽 위쪽 끝에 박혀있는 사랑니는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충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염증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물론 이제 간 덕분에 이제 스케일링은 하고 왔죠. 그래서 사랑니를 뽑았어요.
그리고는 항생제 약을 지어서 집에 왔는데 이제 문제는 이번에는 아래쪽 치아가 아픈 겁니다. 그리고 왜 눈알이 막 빠질 것 같이 이렇게 아프고 그리고 막 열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도담이 엄마와 나는 똑같이 감기 걸렸구나, 몸살 걸렸구나. 이렇게 도담이 엄마가 코로나 검사를 해봤고 저도 검사를 해봤는데 감사하게도 코로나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도담이 엄마처럼 막 심하게 아프진 않은데 그 어떤 그 통증이 치아로 온 거고 그 통증이 이제 이렇게 눈이 빠질 것 같은 예, 요런, 요런, 요런 어려움. 그리고 막 열이 나니까 아, 이게 몸살이 아니라 치아를 뽑고 그러니까 이 잇몸 염증 때문에 그런가 보다라고 이제 온갖 상상의 그림을 다 그렸는데 나중에 도담이 엄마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야, 나 아무리 봐도 멀쩡한 이 뽑은 것 같아. 그냥 몸살이 났는데 몸살 났는데 이제 통증이 약간 이로 몰렸는데 내가 치과 가서 그냥 생니를 뽑은 것 같아. 그랬더니 도담이 엄마가 언니 사실 내가 언니한테 말은 안 했는데 자기도 그럴 것 같아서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저 언니 이빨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음, 굳이 가서 또 뽑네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아마 여러분들 중에 사랑니 뽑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사실 사랑니 예쁘게 났다고 치과 의사들이 얘기해가지고 사랑니를 이렇게 소중히 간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잘 관리가 안 될 경우에는 이제 막 충치 치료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사랑니를 뽑은 분들의 그 경험담을 들어보면 아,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아무리 마취를 해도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가급적이면 죽을 때까지 사랑니를 좀 안고 가려고 했는데 어쨌든 겸사겸사 어, 오른쪽 상단 어금니 쪽 사랑니를 뽑았습니다. 그냥 발치한 거예요. 사랑니 뽑은 겁니다. 더 환장할 노릇은 이제는 아래쪽이 아픕니다. 예, 그래서 아, 이게 음, 이렇게 감기 몸살이 좀 저는 약하게 온 거고 그 약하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통증이 약간 이렇게 치아 쪽으로 몰렸나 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목이 좀 잠기고요. 예, 뭐 열도 좀 나고 음, 몸살 기운이 있기는 해요. 그리고 지난주 주 후반부터, 주 후반이요? 아, 주 초반부터 그렇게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했는데 음, 결국에는 감기 몸살로 인해서 생니를 뽑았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laughs> 네.
되게 웃겼어요. 다행히 비용이 얼마 안 들어서 다행이죠. 그거 만약에 큰 돈 들어가는 거를 생으로 했으면 얼마나 제가 억울했겠습니까? <laughs> 어쨌든 어, 사랑니 뽑았다는 거 보고 드리고요. 돈다방미스리 팔월 십사일 목요일, 금요일 뉴욕 증시, 아니, 목요일 뉴욕 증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어제 소비자 물가지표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 생산자 물가지표 이야기를 이제 덧붙여 들으시면 아, 미쓰리가 저 얘기를 하고 싶었구나라는 게 정확히 느껴지실 겁니다. 어떤 청취자님께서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럼 너무 감사하고요. 자, 내용은 이런 거죠. 지금 뉴욕 증시는요, 음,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살얼음을 걷고 있어요. 그게 무슨 의미냐? 어떤 악재가 툭 튀어나오면 증시가 확 꺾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증시에 피해를 끼칠 만한 내용을 가급적이면 다 제외시키고 나쁜 게 있으면 그 나쁜 것 중에 좋은 거를 예쁘게 포장해서 뉴욕 증시를 포장하고 그리고 금리 인하 같은 거는 뉴욕 증시의 호재니까 금리 인하 이야기를 막 이렇게 합니다. 지금 뉴욕 증시는 여러분 살얼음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살얼음이 어떤 느낌일까요? 아, 제가 요즘에 책을 안 읽어가지고 어휘력이 좀 딸리는데 악재가 하나 튀어나오면 증시가 훅 빠질 만큼 좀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그걸 염두에 두세요. 제가 그랬죠. 지금 뉴욕 증시는 좋은 게 아니라 잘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근원 소비자 물가 지표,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 지표를 발표해 놓고는 전월 대비 상승한 거를 크게 부각시키면 아이고 미국 인플레이션 지표 상승하네? 무역 협상 때문이네? 경제 지표 안 좋은데? 그럼 스태그플레이션 될 수 있겠네? 그게 아니라면 지금 금리 인하 이야기 스멀스멀 나오는데 인플레이션 지표 올라가면 금리 인하 못하겠네 하고 투자자들이 실망할까봐 유월달 대비 상승한 지표는 빼고 전월 대비 소폭 전년 동월 대비 비슷하게 예상치에 부합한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인 재료를 긍정적인 것처럼 보이는 재료를 뉴욕 증시에 떡 갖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사일 목요일은 삼 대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자, 어제 이어서 다시 강조할게요. 주식시장이 올랐는지 내렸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때문에, 왜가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투자자들은 how가 중요한 거예요. 왜 이렇게 됐고, 정확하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그리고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팔월 십사일 목요일 뉴욕 증시가 혼조세니 뭐니 무엇이 중요합니까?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 포인트가 와도 여러분 종목이 올라가지 않으면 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지수가 오르고 내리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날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 칠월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크게 윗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날 뉴욕 증시가 혼조세였어요. 왜? 아니, 생산자 물가지수가 크게 상승했으면 이거 생산자 물가지수는 몇 개월 뒤에 소비자 물가지수를 자극하게 되고 그러면 인플레이션 상승하게 되고 아이고 그러면 증시가 안 좋을 텐데 왜 뉴욕 증시가 그래도 혼조세로 마감했어? 전문가들은 몰라요. 자, 모를 때 가장 갖다 붙이기 좋은 재료가 뭐다? 저가 매수세라고 합니다. 여러분 좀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뭐 갑자기 뜬금없이 저가 매수세야. 뭐 얼만큼 뭐 저가 매수세는 주식시장이 빠져서 하락해서 싼 맛에 아 싸구나 할 때 들어오는 게 저가 매수세지 무슨 얼어 죽이, 얼어 죽을 저가 매수세로 혼조세로 끝났다고 표현을 합니까? 자, 경제지표 칠월달 생산자 물가지수 헤드라인 지표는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증가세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이후 가장 가파른 상승폭이에요. 시장 전망치는 영 점 이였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어쨌든 뭐 예상치에 부합했든 아니면은 뭐 상승해도 크게 상승하지 않았던 이유는 관세 전쟁으로 먼저 부딪히게 되는 경제 지표가 생산자 물가 지표입니다. 왜냐하면 수입하고 수출해야 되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커피를 바로 수입해서 여러분들이 바로 먹지 않, 않잖아요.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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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그 타격을 가장 먼저 받는 게 생산자 물가 지수입니다.
헤드라인 생산자 물가지표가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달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이후 가장 가파른 상승폭이었다. 자, 근원 생산자 물가지표입니다. 변동성이 큰 품목을 제외한 생산자 물가지표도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시상, 시장 예상치 영 점 이 퍼센트였는데 영 점 이 퍼센트에 무려 세네 배가, 네 배가 넘는 강력한 지표가 나왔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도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전주 대비 삼천 건 감소해서 이십이만 사천 건 기록했고요. 자, 금리 결정에 대해서 전일 소비자 물가지표가 어, 예상치에 부합하게 나왔네. 전년 동월 대비 거의 뭐 변함이 없네. 어, 그래? 그럼 구월 달에 금리 인하 하겠는데, 어머, 어차피 이렇게 된 거까지 것 빅 컷 하자. 오십 비피 하자. 이런 분위기로 흥분했잖아요. 제가 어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팔월 달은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다 보니까 이슈만 생기면 상상 임신처럼 막 확장시킨다. 그러다가 또 만약에 경제 지표가 인플레이션 지표가 센 거 나오면 금리 인하 기대감 또 후퇴되고 그렇게 들쑥날쑥 하면서 팔월 달 증시는 칠월 달보다 버라이어티 할 것이다. 구월 달 생산자 물가지수 상승으로 구월 달 연준의 빅 컷 오십 비피 금리 인하 기대감은 완전히 안드로메다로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확률 구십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오십 비피 금리 인하 확률은 사라졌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금리 동결될 확률은 칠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구월 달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어제만 하더라도 오십 비피 가능성이 만들어졌는데 생산자 물가지표 보고 엘아이 하게 된 겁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해도 괜찮은데 왜 오십 비피 갑자기 빅 컷 이야기가 나왔을까? 소비자 물가지표가 단순히 예상치에 부합했다고 빅 컷까지 이야기가 나온 이유가 뭘까? 그만큼 지금 미국 경제가 상당히 안 좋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팔월 일일 미국의 비농업 고용자 지표 굉장히 충격적으로 나왔고요. 칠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표뿐만 아니라 오월달, 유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기존에 발표됐던 수치보다 두 달 합쳐서 무려 이십오만 팔천 건씩 하향 조정됐습니다. 아니요, 이십오만 팔천 건이 하향 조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오월달, 유월달 기존에 발표됐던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수치보다 십만 건씩 하향 조정된 겁니다.
굉장히 부진한 경제지표입니다. 왜? 미국은 그랬거든요. 아무리 미쓰리가 미국 경제 안 좋아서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오십 비피 금리 인하할 거려라고 얘기할 때도 미국은 뭔 소리야 미쓰리, 우리 미국 지금 고용 좋아 했던 애들이에요. 그런데 올해는 일단 미국 주식시장에서 경제가 빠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고용지표가 부진합니다. 그런데 틈만 나면 이제 오십 비피 금리 인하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만큼 고용지표에 대한 충격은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생산자 물가가 들썩들썩하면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오 년 뉴욕 증시는 상당히 혼란스러울 예정입니다. 지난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 지표가 출렁거릴 때 일시적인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통화 정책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똥줄 타서 하순경에 하반기에 칠십오 비피씩 네 번 연달아 인상하고 오십 비피 인상하고 난리 브루스를 쳤던 애가 있었습니다. 빨리 대응해야 되고 빨리 봐야 되는데 지금 미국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답답해요. 전문가들은 어설프게 뭐 무역 협상이 이제 끝났으니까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둥, 미국과 중국의, 중국의 무역 협상이 구십 일 유예돼서 뭐 시간을 벌었다는 둥 이런 개소리를 하고 있지만, 그리고 뉴욕 증시는 못 나온 건 다 제껴놓고 예쁘게 나온 거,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재료를 갖다 붙여서 자꾸 증시를 버티게 하고 있지만, 우리가 봤잖아요. 윤석열, 김건희 버티고 버티고 지랄 발광하다가 결국엔 깜빵 가는 거. 한계가 있거든요. 한계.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 뉴욕 증시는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만 하더라도 팔월 달에 경기 침체 이야기 나와서 주식시장 조심해야 돼요 라는 얘기를 막 했는데 올해는 팔월은 아닌 것 같고요. 대신에 연말에 갈수록 일명 미쓰리 표현대로 물갈이 한번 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미쓰리 시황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돈다방미스리 생산자 물가지표 점검했고요. 내일, 그러니까 오늘 밤에 미국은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될 겁니다. 아마 소매 판매 예쁘게 포장할 거예요. 예쁘게 포장해서 미국 경제 살아있네. 왜냐하면 오십 비피 빅 컷 금리나 기대감은 이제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서 경기가 안 좋다라는 것이 인정이 돼버리면 뉴욕 증시가 <gasps> 스태그플레이션 하게 될까봐 아마 소매 판매 잘 포장해서 미국 소매 판매 살아있네, 살아있어.
관세 전쟁 버틸만 하네. 생산자 물가지표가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씩 상승해도 미국 경제가 워낙 튼튼해서 감당할 만하네 하고 버틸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미쓰리 예상을 깨고 소매 판매가 급감해서 뉴욕 증시가 하락하게 되면 이제 뉴욕 증시는 팔월 하순에 상당히 골치 아파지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저는 not today, 아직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오늘 밤에 발표되는 소매 판매 또 잘 분석해서 저는 예쁘게 포장하지 않습니다. 날고로, 아주 생생하게 그냥 날고로 여러분들께 들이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음, 치아 관리, 치아 관리 <laughs> 조심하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